이거 보여요?
이거 제가 처음 볼 때부터 지우기 어렵다고 말씀드렸는데.
그래.
저 드라이 해드릴게요. 근데 오늘은 좀 늦었고.
드라이는 무슨 드라이예요. 아니 못 입게 생겼는데. 됐고, 이거 그냥 돈으로 주세요. 80만 원이면 될 것 같은데.
그래. 괜찮을려나? 괜찮겠지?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돈이나 빨리 달라니까?
여기 있는 옷들 대부분이 어디 가?